롯데갤러리움 센텀 소유자인 제가 감히 말씀드립니다. 롯데갤러리움 센텀 절대 사지마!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십이 년차이자 아파트만 스물네 개 소유하고 있는 부동산 실전 투자자인 최재훈 공인중개사 사무소 소장 최재훈입니다. 안녕. 등기필증 또한 제 블로그에 모두 올려놓았으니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네이버에 최재훈 공인중개사 라고 검색해 보세요. 그리고 지금 스노우 어플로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어서 뽀샤시하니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래 유튜브 댓글란에 블로그 주소 링크를 올렸는데요. 아래 주소 링크를 클릭해 보시면 제가 롯데갤러리움 센텀 서른아홉 평, 마흔아홉 평 두 개를 소유하고 있는 것을 인증했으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소유자라는 사실을 인증하는 이유는 자랑하려는 게 아니라 제가 만약에 롯데갤러리움 센텀을 가지고 있지 않은데 여러분께 사지 말라고 하면 그건 열등감이고 그건 바로 시기 질투입니다. 그런데 롯데갤러리움 센텀을 소유하고 있는 제가 롯데갤러리움 센텀을 사지 말라고 하는 건 열등감 때문에 혹은 시기 질투를 해서 사지 말라고 하는 게 아니니 여러분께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사지 말라고 하는 이유도 자세하게 적어 놓았으니 읽어보시면 분명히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유튜브로 자세하게 말 못해드리는 이유는 아시죠? 지금 촬영하고 있는 어플인 스노우 어플은 동영상 촬영이 오 분밖에 안 되어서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롯데갤러리움 센텀 절대 사지마! 안녕.